넣어야 되네.
오늘은 코코아밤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유 준비해주세요.
우와, 뜨거? 안 뜨거? 자, 녹는 거.
이제 저으겠습니다.
자, 산타 할아버지 어떻게 되는 거죠? 아, 녹고 있다.
녹고 있습니다.
보자.
와, 지금 제가 설거지를 가고 있네요.
네. 와. 코코아가 되고 있어, 지금. 산타 할아버지 얼굴 한번 보자. 얼굴이 살아있나요? 얼굴이 깨졌어, 지금. 봐봐. 산타 할아버지 얼굴이 보이나 봐봐.
아, 싫어.
보자.
무서워.
산타 할아버지 얼굴 살아있나요? 으아! <laughs>
아, 근데 일단 코코아밤이잖아.
안에 마시멜로가 이렇게 있네. 코코아, 산타 할아버지 안에 마시멜로가 있었어.
아, 겨울에 마시멜로.
한번 먹어봐봐. 산타 할아버지 안에 마시멜로가 있었어.
맛있다.
마시멜로가 있었어, 산타 할아버지 안에. <laughs>
와, 진짜 맛있네요.